오늘 말씀드릴 이 운동을 그냥 듣고 넘기시면 앞으로 3년 안에 다리 힘부터 먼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저는 28년 동안 노후 근육 감소에 대해 연구해왔습니다. 현장에서 혈당은 약으로 버티고 있는데 다리는 점점 말을 안 듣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문제는 종아리입니다. 이걸 방치하면 당뇨도 혈관도 낙상도 한꺼번에 옵니다. 많은 분들이 계단 오를 때 힘들어지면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시죠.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종아리 근육이 빠지면서 몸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신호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화장실 가려고 일어서면 휘청거리는 경험 있으시죠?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더 큰 문제는 혈액순환입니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를 정도로 중요한 펌프 역할을 합니다. 이 펌프가 약해지면 피가 다리에 고이기 시작하고 그러면 다리가 붓고 저리고 나중엔 혈관이 막히기까지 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다리 부종으로 고생하시다가 혈관 검사를 받아보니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당뇨 관리하시는 분들 특히 주목하셔야 합니다. 종아리 근육은 우리 몸에서 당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근육 중 하나입니다. 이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약을 먹어도 혈당이 오르락내리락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근육이 당을 소비해주지 못하니까 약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발 뒤꿈치 들기 운동 그냥 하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자세가 틀리면 오히려 무릎만 상하고 발목만 아픕니다. 제대로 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실제로 이 운동 하나로 계단 오르기가 편해지고 혈당이 안정되고 다리 부종이 빠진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요즘 계단 오르기 불안해지셨나요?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 제 지인의 어머님이 당시 74세셨는데 아침마다 다리가 풀려서 외출을 정말 망설이셨습니다. 계단은 물론이고 평지에서도 중간중간 쉬어야 했어요. 집 앞 슈퍼까지 가는데 보통 5분이면 되는 거리를 15분 넘게 걸리셨대요. 중간에 두세 번은 꼭 멈춰서 숨을 고르고 다리 떨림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던 거죠. 처음엔 나이 탓이라며 그냥 넘기셨습니다. 주변에서도 다들 그러잖아요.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종아리 근육이 빠지면서 혈당도 함께 흔들리고 있었어요. 20년 넘게 당뇨 관리하시면서 식단도 철저히 지키시고 약도 빠짐없이 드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식후 혈당이 계속 들쭉날쭉하는 거예요. 약을 조절해도 잘 안 잡히더래요. 이분이 제 지인한테 하소연을 하셨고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직접 찾아갔습니다.
앉아 계시다가 일어나시는 모습을 보니까 다리에 힘이 거의 없으셨어요. 팔로 의자를 꾹 눌러서 일어나시는데 일어선 다음에도 한참을 그 자리에서 중심을 잡으려고 애쓰시더라고요. 종아리를 살짝 만져봤더니 근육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피부 바로 밑에 뼈가 만져질 정도였어요. 제가 그 자리에서 발 뒤꿈치 들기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벽을 두 손으로 꽉 잡고 겨우 5번 하셨어요. 그것도 올라가는 높이가 2cm도 안 됐습니다. 그만큼 종아리에 힘이 없으셨던 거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루 2번 아주 짧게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세수하고 나서 5번, 저녁에 설거지하고 나서 5번, 이렇게요. 대신 자세만큼은 철저히 지켰습니다. 빠르게 하지 마시라고 신신당부했거든요. 3초 동안 천천히 올리고 1초 멈추고 3초 동안 천천히 내리기, 이 리듬을 꼭 지키셨어요. 처음 2주는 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여전히 5번 하는 것도 힘들어하셨고 높이도 그대로였어요. 그런데 3주째 되던 날 갑자기 6번을 하시더래요. 본인도 깜짝 놀라셨대요. 한 달쯤 지나자 종아리에 힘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만져보니까 근육이 조금씩 단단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이분이 제일 먼저 느낀 변화는 아침에 일어날 때였대요. 전에는 침대에서 일어나면 바로 서지 못하고 한참 앉아서 다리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일어나자마자 바로 설 수 있는 거예요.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고 제대로 버텨주더래요. 2달 뒤엔 계단을 붙잡지 않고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천천히 올랐지만 난간을 꼭 붙잡지 않아도 됐어요. 혼자 힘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 있게 된 거죠. 이분이 그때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전화로 목소리 듣는데 제가 다 울컥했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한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놀라운 건 혈당이었습니다. 운동 시작하고 2달 반쯤 지났을 때 정기 검진 받으러 가셨는데 식후 혈당 수치가 확 안정됐대요. 약은 그대로인데 수치가 달라진 거예요. 담당 선생님이 뭘 달리 하셨냐고 물어보셨대요. 그래서 발 뒤꿈치 들기 운동 이야기를 했더니 계속하시라고 하셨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발 뒤꿈치 들기 하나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봤으니까요. 70대 후반에 지팡이 짚고 다니시던 분이 80 넘어서 혼자 버스 타고 등산 다니시는 거 봤습니다. 60대 중반에 계단 오르기 무서워하시던 분이 70 넘어서 손주들이랑 놀이공원 다니시는 거 봤어요. 그래서 이제 발 뒤꿈치 들기가 왜 노후 건강의 핵심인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하나씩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대주제는 발 뒤꿈치 들기로 막을 수 있는 노후 질환 6가지입니다. 하나씩 제대로 파고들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아리 펌프와 혈관 건강입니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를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장이 피를 온몸으로 보내면 그 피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와야 하잖아요. 그런데 다리는 심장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중력 때문에 피가 다시 올라가기 힘듭니다. 이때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피를 위로 밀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하는 거예요. 서울대 노화연구소에서 65세 이상 노인 320명을 대상으로 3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종아리 둘레가 30cm 이하인 그룹은 그 이상인 그룹보다 하지정맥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2.8배 높았어요. 종아리 근력 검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종아리 근력이 약한 그룹은 혈류 속도가 평균 35% 느렸고 발목 부종 발생률도 훨씬 높았습니다. 이게 왜 무서우냐면 혈액순환이 안 되면 다리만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이 무너지거든요. 피가 제대로 안 돌면 세포에 산소랑 영양분이 안 가요. 노폐물도 못 빼내고요. 그러면 피로가 쌓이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각종 질환에 취약해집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혈액순환이 더 중요해요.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순환이 더 안 되거든요. 72세 이성호님 케이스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다리 부종으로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괜찮은데 오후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는 거예요. 양말 벗으면 자국이 한참 안 없어지고 신발도 오후엔 꽉 끼더래요. 순환이 안 돼서 피가 다리에 계속 고이는 거였어요. 이분한테 발 뒤꿈치 들기를 하루 3번 하라고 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30분 후에 각각 15회씩 하시라고요. 여기서 핵심은 속도입니다. 천천히 올리고 천천히 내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 빠르게 펄쩍펄쩍 뛰듯이 하면 근육 수축이 제대로 안 일어나거든요. 3초 동안 천천히 올리면서 종아리 근육을 최대한 수축시키고 1초 정지해서 그 수축 상태를 유지하고 3초 동안 천천히 내리면서 이완시키는 겁니다. 이성호님이 이렇게 한 달 하셨더니 다리 부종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오후에도 양말 자국이 거의 안 생기더래요. 종아리 근육이 생기면서 펌프 기능이 살아난 거죠. 고인 피를 심장으로 밀어올리니까 부종이 빠진 겁니다. 두 달 뒤엔 신발 사이즈가 안 변하더래요. 전에는 아침에 신었던 신발이 오후엔 작게 느껴졌는데 이제 하루 종일 편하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미 정맥류가 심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무리하시면 안 돼요. 벽을 꼭 잡고 5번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운동 후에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리고 10분 정도 누워 계시면 더 좋습니다.
고인 피를 빼주는 거예요. 여러분 종아리 요즘 자주 붓나요? 오후만 되면 다리가 무겁고 신발이 꽉 끼는 느낌 드시나요? 그럼 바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립성 어지럼증입니다. 앉았다가 갑자기 일어설 때 머리가 핑 도는 이유는 하체 혈관 탄력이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때는 피가 다리에 많이 모여있다가 일어서면 중력 때문에 더 아래로 쏠립니다. 이때 혈관이 빠르게 수축해서 피를 위로 올려줘야 하는데 탄력이 없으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뇌로 가는 피가 일시적으로 부족해지면서 어지러운 겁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 연구팀이 70세 이상 어르신 280명을 조사한 결과 종아리 근력이 약한 그룹에서 기립성 저혈압 발생률이 3.2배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체 근육량이 평균 이하였어요. 반대로 주 3회 이상 종아리 운동을 한 그룹은 6개월 후 기립성 어지럼증이 평균 68% 감소했습니다. 종아리 자극만으로도 하체 혈관 탄력이 좋아집니다. 근육이 수축 이완을 반복하면 혈관벽도 함께 자극받거든요. 마치 고무줄을 계속 늘렸다 줄였다 하면 탄력이 유지되는 것처럼요. 혈관도 똑같습니다. 자극을 주면 탄력이 살아나요. 아까 말씀드린 68세 정미자님이 바로 이 케이스셨어요. 이분은 아침에 일어날 때가 제일 힘드셨대요. 침대에서 일어나면 눈앞이 노래지면서 쓰러질 것 같더래요. 그래서 일어나기 전에 침대에 앉아서 한참 다리를 흔들어야 했고 일어선 다음에도 벽을 붙잡고 몇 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분한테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침대에 누운 채로 발목을 30번 위아래로 움직이라고 했어요. 종아리 근육을 미리 깨우는 거죠. 그 다음에 침대에 앉아서 발 뒤꿈치 들기를 10번 하고 나서 일어나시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2주 만에 효과가 나타났어요. 일어날 때 어지럼증이 확 줄었대요. 한 달 뒤엔 벽을 안 붙잡고도 바로 설 수 있게 됐고요. 종아리 근육이 생기면서 혈관 탄력도 좋아지고 혈액 펌프 기능도 살아난 겁니다. 주의할 점은 절대 빠르게 일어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운동을 해도 갑자기 벌떡 일어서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앉았다가 일어설 땐 항상 3초 정도 천천히 일어나세요. 그리고 일어선 직후에 바로 걷지 마시고 제자리에서 종아리에 힘을 주고 풀고를 두세 번 반복하시면 더 안전합니다. 여러분도 일어설 때 어지러우신가요? 화장실 가려고 일어설 때 한 번씩 휘청거리시나요? 그럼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세 번째는 당뇨 조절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우리 몸에서 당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근육 중 하나예요. 근육이 움직이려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에너지원이 바로 당이거든요. 종아리 근육이 많고 활발하게 움직이면 혈액 속 당을 계속 끌어다 쓰니까 혈당이 안정되는 겁니다.
연세대 의대 내분비내과 연구팀이 당뇨 환자 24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6개월간 관찰했습니다. 한 그룹은 약만 복용하고 다른 그룹은 약과 함께 하루 2번 종아리 운동을 했어요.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운동한 그룹은 당화혈색소가 평균 0.8 감소했고 공복혈당도 평균 18 낮아졌습니다. 약만 먹은 그룹은 거의 변화가 없었고요. 더 중요한 건 식후 혈당이었습니다. 운동한 그룹은 식후 2시간 혈당이 평균 32 낮아졌어요. 약만으로는 식후 혈당을 잡기 힘든데 운동을 병행하니까 확실히 잡힌 겁니다. 연구팀은 종아리 근육량이 늘면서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요즘 혈당 수치 들쭉날쭉하지 않으신가요? 약을 먹어도 식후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시나요? 그럼 식후 운동이 답입니다. 네 번째는 근감소와 낙상입니다. 노후 낙상의 70%가 발목과 종아리 힘 부족 때문에 일어납니다. 걷다가 발이 제대로 안 올라가서 턱에 걸려 넘어지거나 계단 내려가다가 발목에 힘이 풀려서 굴러떨어지는 거예요. 종아리 근력이 약하면 발목을 제대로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건국대병원 재활의학과에서 낙상 경험이 있는 70대 어르신 180명을 분석한 결과 종아리 근력이 평균 이하인 경우가 82%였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대부분이 걸을 때 발이 제대로 안 올라가는 족하수 증상을 보였어요. 발끝이 아래로 처져서 걸을 때 바닥에 끌리는 겁니다. 하체 안정성이 떨어지면 넘어질 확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통계에 따르면 75세 이상 어르신 중 매년 3명 중 1명이 넘어지고 그중 10%는 골절상을 입는다고 해요. 특히 고관절 골절이 생기면 회복이 정말 힘들거든요. 수술하고 재활하는 과정에서 합병증으로 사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75세 김춘자님은 집안에서도 자주 휘청거렸습니다. 화장실 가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진 적도 있고 부엌에서 설거지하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은 적도 있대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집 안 곳곳에 손잡이를 설치해줬지만 불안감은 계속됐습니다. 이분한테도 발 뒤꿈치 들기를 알려드렸는데 처음엔 정말 힘들어하셨어요. 벽을 두 손으로 꼭 붙잡고 3번 하는 것도 벅찼습니다. 그만큼 종아리 근력이 약했던 거죠. 하지만 매일 조금씩 늘렸어요. 첫째 주는 3번, 둘째 주는 5번, 셋째 주는 7번 이런 식으로요. 한 달 반쯤 지나니까 균형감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화장실 갈 때 벽을 안 짚어도 되더래요. 서 있을 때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발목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졌대요. 두 달 뒤엔 문턱을 넘을 때도 자신감이 생겼어요. 발을 확실하게 들어 올릴 수 있으니까 걸리지 않는 겁니다. 운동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절대 혼자 중간에서 하시면 안 돼요. 처음엔 벽이나 튼튼한 가구를 꼭 잡고 하세요. 익숙해져도 한 손은 가볍게 벽에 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혹시 중심을 잃어도 바로 잡을 수 있거든요. 혹시 집안에서도 걸을 때 불안하신가요? 문턱 넘을 때마다 조심스러우신가요? 그럼 지금이 시작할 때입니다. 다섯 번째는 발바닥 통증입니다. 발아치가 무너지면 뒤꿈치나 발바닥에 통증이 생깁니다. 특히 아침에 첫걸음 뗄 때 찌릿한 통증이 오는 족저근막염이 대표적이에요. 이게 왜 생기냐면 발을 지탱하는 근육들이 약해지면서 족저근막에 부담이 가중되기 때문입니다. 종아리 강화는 발바닥 부담을 줄여줍니다. 종아리 근육이 튼튼하면 걸을 때 충격을 종아리가 흡수해주거든요. 발바닥이 직접 받는 충격이 줄어드는 거죠. 또 종아리와 연결된 아킬레스건도 함께 강화돼서 발목 안정성이 좋아집니다. 주의할 점은 통증이 심할 때 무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운동하면 오히려 악화됩니다. 통증이 심하면 먼저 얼음찜질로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이 조금 나아진 다음에 운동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처음엔 발 뒤꿈치를 높이 들지 마시고 23cm만 살짝 들어도 됩니다. 아침에 발 디딜 때 아프신가요? 뒤꿈치나 발바닥이 찌릿하신가요? 그럼 종아리 강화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무릎 부담입니다. 종아리가 충격을 대신 받아줘야 무릎이 버팁니다. 걸을 때 발이 바닥에 닿는 순간 체중의 1.5배 충격이 가해지는데 이 충격을 종아리 근육이 흡수해주지 못하면 무릎 관절이 직접 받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연골이 닳고 무릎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가톨릭대 서울성 모병원 정형외과 연구에 따르면 종아리 근력이 약한 무릎 관절염 환자는 통증이 더 심하고 진행 속도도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종아리 근력 강화 운동을 병행한 환자들은 통증이 평균 45% 감소했고 계단 오르내리기 같은 일상 동작이 훨씬 편해졌다고 합니다. 71세 이순덕님은 무릎 통증 때문에 운동을 포기하셨던 분이에요. 걷기 운동을 하려고 해도 10분만 걸으면 무릎이 아프고 계단은 아예 내려갈 수가 없었대요. 정형외과에서 관절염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수술할 정도는 아니고 근력 운동을 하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무릎이 아픈데 어떻게 운동을 하나 막막하셨대요. 스쿼트 같은 건 무릎에 부담이 가니까 못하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더 빠지고요. 이분한테 발 뒤꿈치 들기를 추천했습니다. 무릎에 부담이 거의 안 가면서도 하체 근력을 키울 수 있거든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셨는데 일주일만 해보시라고 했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10번씩만 해보시라고요. 신기하게도 일주일 뒤 무릎이 조금 덜 아프더래요. 종아리에 힘이 생기면서 걸을 때 충격을 종아리가 받아주니까 무릎 부담이 줄어든 겁니다.
한 달 뒤엔 계단을 내려갈 수 있게 됐어요. 천천히 내려가긴 했지만 무릎 통증 없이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이분이 너무 기뻐하시면서 이제 운동을 계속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셨어요. 무릎 때문에 포기했던 걷기 운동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절대 빠르게 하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올리고 천천히 내리되 무릎은 완전히 펴지 말고 살짝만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세요. 무릎을 완전히 펴버리면 관절에 부담이 갑니다. 살짝 구부린 채로 종아리 힘으로만 올라가야 무릎에 무리가 안 가요. 무릎이 아파서 운동 포기하신 적 있나요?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시큰거리시나요? 그럼 종아리부터 강화하세요. 이제 운동 효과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운동만 열심히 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먹는 것까지 제대로 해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확장 본론으로 운동 효과를 배로 만드는 음식 조합 핵심 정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만 하면 반쪽짜리입니다. 제가 28년 현장 경험으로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근육과 혈관은 먹는 것으로 완성됩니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영양이 안 받쳐주면 근육이 안 늘어요. 오히려 기존 근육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근육과 혈당을 함께 잡는 방법입니다. 운동 직후 30분이 골든타임이에요. 이때가 근육이 영양분을 가장 잘 흡수하는 시간이거든요. 운동으로 근육을 자극하면 근육 세포 표면에 당 수용체가 활성화됩니다. 이 상태에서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적절히 섭취하면 근육 합성이 최대로 일어나요. 제가 추천하는 조합은 간단합니다. 삶은 계란 1개와 바나나 반 개 정도면 충분해요. 계란은 단백질 공급원이고 바나나는 빠르게 흡수되는 당질이거든요. 혹은 우유 한 잔과 고구마 반 개도 좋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양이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운동 끝나고 30분 안에 드셔야 합니다. 단백질 양은 몸무게 1kg당 0.3g 정도면 적당해요. 60kg이면 18g 정도인데 계란 큰 거 두세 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신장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적당히 드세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조합은 혈관을 먼저 열어주는 전략입니다. 운동 30분 전에 혈관 확장에 도움되는 음식을 드시면 종아리 펌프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대표적인 게 비트예요. 비트에는 질산염이 풍부한데 이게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변하면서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비트즙을 운동 30분 전에 한 잔 드시면 혈류량이 증가해요. 종아리 근육으로 가는 혈액량이 늘어나니까 운동 효과도 좋아지고 피로도 덜 느껴집니다.
비트가 부담스러우시면 석류즙도 좋아요. 석류에도 혈관 건강에 좋은 폴리페놀이 많거든요. 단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혈관 확장 효과가 있는 음식과 혈압약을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의사한테 먼저 상담하시고 괜찮다고 하시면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운동 전후를 구분하고 계신가요? 아무 때나 먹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맞춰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세 번째 조합은 뼈와 관절을 지키는 기초입니다. 운동을 오래 하려면 지탱하는 구조가 튼튼해야 합니다. 아무리 종아리 근육이 좋아져도 뼈가 약하거나 관절이 상하면 운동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칼슘과 비타민D 섭취가 중요해요. 칼슘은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에 많고 비타민D는 햇볕을 쬐면 피부에서 합성됩니다. 하루 20분 정도 팔다리를 햇볕에 노출시키면 충분해요. 겨울이나 날씨가 안 좋으면 비타민D 영양제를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기에 콜라겐도 중요합니다. 관절 연골과 인대를 구성하는 주성분이 콜라겐이거든요. 닭발이나 돼지족발 같은 음식에 많은데 자주 드시기 힘들면 콜라겐 분말을 물에 타서 드셔도 됩니다. 하루 5g 정도면 적당해요. 특히 무릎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콜라겐 섭취를 꼭 신경 쓰세요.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10g씩 3개월 섭취한 그룹이 통증 감소와 기능 개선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염증을 잡는 식습관입니다. 운동하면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생기고 염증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게 정상적인 과정이긴 한데 회복이 안 되면 만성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항염증 식품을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메가3가 대표적이에요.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삼치 같은 걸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면 좋고요. 생선 드시기 힘들면 오메가3 영양제를 드세요. 하루 1000mg 정도면 적당합니다. 강황도 강력한 항염증 식품이에요. 카레에 들어가는 노란 가루가 강황인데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염증을 억제합니다. 강황가루를 우유나 두유에 타서 드시면 흡수도 잘 되고 맛도 괜찮아요. 염증이 쌓이면 운동에도 회복이 느리고 통증이 오래갑니다. 특히 관절 주변 염증이 생기면 운동 자체가 힘들어져요. 다섯 번째는 수분 섭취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순환이 안 됩니다. 아무리 종아리 펌프를 열심히 작동시켜도 피가 걸쭉하면 흐름이 느려요. 하루 물 섭취량은 체중 1kg당 30ml 정도입니다. 60kg이면 1.8리터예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1시간에 한 번씩 물 한 컵 정도 드세요. 특히 운동 전후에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운동 30분 전에 물 한 컵 마시고 운동 끝나고도 물 한 컵 마시세요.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보충해줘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신장 기능이 안 좋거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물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부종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의사와 상담해서 적정 수분 섭취량을 정하세요. 여섯 번째는 마그네슘의 역할입니다. 근육 이완과 수축에 필수적인 미네랄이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 자주 일어나고 회복도 느립니다. 종아리 쥐나는 분들 대부분 마그네슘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마그네슘은 견과류나 녹색 채소에 많습니다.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하루 한 줌 드시면 좋고요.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도 자주 드세요. 영양제로 보충하시려면 하루 300mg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그네슘은 밤에 드시는 게 좋아요. 근육 이완 효과가 있어서 수면의 질도 좋아지거든요. 잠들기 1시간 전에 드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식사 시간 조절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거나 식사 직후 바로 운동하시면 소화에 문제가 생깁니다. 식사하고 최소 1시간은 지난 뒤에 운동하세요. 소화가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운동해야 속도 편하고 효과도 좋습니다. 반대로 공복에 운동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혈당이 떨어진 상태에서 운동하면 어지럽고 힘이 안 나거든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절대 공복 운동 피하세요. 저혈당 위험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타이밍은 식사 후 1시간에서 1시간 반 사이입니다. 소화도 어느 정도 되고 혈당도 적당히 올라간 상태라서 운동하기 딱 좋아요. 여덟 번째는 과일 섭취 타이밍입니다. 과일은 좋은 영양소가 많지만 당분도 많거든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과일을 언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공복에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니까 식후 디저트로 조금씩 드세요. 그리고 과일도 종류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수박이나 파인애플처럼 당지수가 높은 과일보다는 사과, 배 같은 당지수 낮은 과일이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하루 한두 번 적당량만 드세요. 자, 오늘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종아리를 방치하면 노후 건강은 빠르게 무너집니다. 혈관이 막히고 혈당이 오르고 낙상 위험이 커지고 무릎까지 망가집니다. 하지만 발 뒤꿈치 들기 하나만 제대로 해도 흐름이 바뀝니다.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잘못된 관리는 이렇습니다. 다리 힘 빠지는 걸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운동은 젊은 사람이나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단 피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근육은 더 빠집니다. 그러다 넘어지고 골절되고 병원 신세지게 됩니다. 회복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제대로 된 관리는 이렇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종아리에 집중합니다. 매일 아침 저녁 벽 잡고 10번씩만 합니다. 천천히 올리고 천천히 내립니다. 한 달 후 계단이 편해집니다. 2달 후 혈당이 안정됩니다. 3달 후 외출이 두렵지 않습니다. 1년 후엔 완전히 다른 삶을 삽니다.
오늘 당장 제안 3가지 드립니다. 첫째, 지금 바로 벽 앞에 서보세요. 양손으로 벽을 짚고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려보세요. 3초 올리고 1초 멈추고 3초 내리기, 이것만 10번 해보세요. 이게 시작입니다. 둘째, 매일 같은 시간에 하세요. 아침 세수 후나 저녁 설거지 후처럼 습관과 연결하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알람 맞춰놓는 것도 좋습니다. 꾸준함이 전부입니다. 하루 이틀 빠지면 다시 시작하기 어렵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시고 댓글로 시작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께 힘이 됩니다. 함께 건강한 노후 만들어 갑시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